네, 반갑습니다. HLB 주주님들 차트마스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HLB 우리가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HLB가 계속 들락날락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니까 지금 아, 포기해야 되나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좋은 뉴스도 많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HLB가 정확하게 움직이지 않고 있으니까 아, 또 하한가 나오는 거 아니야? 라는 마음속에서 들고 가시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번 시간에는 이 HLB 우리가 전체적으로 돌아보면서 이 차트의 패턴 안에서 어떠한 상승세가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 전체적으로 풀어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꼭 끝까지 집중을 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 우리가 여러분들 이 안에서도 어떠한 수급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었는지 정확하게 판단해 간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을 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HLB의 과거의 흐름들을 좀 살펴보자고 하면은 지금 HLB 같은 경우에는 이때도 뭐였습니까? 리보세라닙에 대한 리보세라닙에 대한 FDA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렸었죠. 근데 실패 소식을 전달하면서 하한가 두 번을 맞이했었고요. 지금 씨알엘에 대한 보완 그 수령으로 인해서 다시 올라갔다가 여기서는 클래스 원으로 갈 거냐 투로 갈 거냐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근데 결국에는 투로 선택받게 되면서 실망하는 매물들이 속출됐고, 여기서는 비엠오 inspection에 대한 이슈와 함께 다시 한번 HLB가 아, 이번에는 FDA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려냈습니다. 근데 이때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매도하라고 했죠. 왜 매도하라고 했는지 이제 알겠죠. 왜냐면 진양곤 회장의 움직임이 수상했다. 왜? 자사주 매입을 계속해서 해나가면서 개인들을 팔지 못하게 만들었던 자리예요, 여기가. 그러면 결국에는 실패를 하고 다시 떨어지고 지금 또다시 어떤 기대감이에요? 또다시 또다시 FDA 승인의 기대감, 이번엔 또 진짜 될 거다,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가 항상 이 HLB 세력 만만치가 않아요. 근데 저 좀 냉정하게 생각을 하면서 가져가셔야 되는 거야. 근데 저는 한 가지 좀 HLB 좋다고 판단을 하는 게요, HLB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해당 가격 라인을 어, 깬 적이 없어요. 그렇다는 거는 지금도 이 가격 라인대에서 매수가 많이 이루어졌다는 거고요. 제가 이따 거래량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 HLB 제약 이슈를 보면은 사월 달에 어떤 이야기가 있었습니까? HLB 생명과학 신화 어드밴스와 더불어서 이십육만 육천오백사십육 주죠. 자, 백구십억 원, 그 백구십억 원의 유상증자를 발행했어요. 그러면서 생명과학과 HLB를 합친 상황 속에 있었고, 이와 더불어서 흡수합병이 결정되면서 지배구조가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에프디에이에 대한 이 타입 A 미팅이라고 해서 지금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게 재 승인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분명히 주가 올라갈 거예요. 근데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우리가 또다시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건데, 잘 봐요. 만약에 이게 승인된다는 뉴스가 나오게 되면은 저는요, 갭자리를 항상 어떻게 해야 된다? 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지금 올라가는 흐름 안에서, 이 안에서 개인들, 지금 투매 개인들 기다리고 있어요? 안 기다리고 있어요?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 왜? 매도를 하지 못할 정도로 빠르게 하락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올라간다 하더라도 맞고 어떻게 돼요? 떨어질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러면 이 갭자리를 메꾼 이후에 본격적인 움직임이 시작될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안 올라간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아, 그럼 에이치엘비가 도대체 그럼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가져가야 되냐라고 이야기를 하신다고 하면은, 잘 봐요. 지금 칠월과 팔월 달에요. 칠월과 팔월 달에 FDA 이야기가 많이 나올 거예요. 모든 바이오 제약주들 간에서 이야기가 많이 나올 건데, 이때 에이치엘비도 같이 출렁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FDA 승인 났다는 뉴스로 출렁이는 게 아니라, 자, K바이오의, K바이오의 힘, 그러니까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같이 에이치엘비도 어때요? 제약주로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출렁이는 움직임을 먼저 보여줄 거라는 거야. 왜냐면 지금 출렁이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자리에 와 있어요. 제가 제약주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킨 거는요, 이 대한민국의 모든 제약주를 합쳐놓은 평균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제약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죠? 업종에. 그러니까 이티에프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포인트가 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근데 잘 봐요. 이들이 지금 어떤, 어떤 식으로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요? 자, 올리고 눌리고 올리고 눌리고 하면서 결국엔 어때요? 쏠 준비를 하고 있죠. 그럼 이 제약바이오주가 올라오면서 어떻게 될 수가 있어요? 자, 못해도 만 삼천 원 포인트까지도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에이치엘비도 같이 올라올 겁니다. 그때 소화하는 흐름이 만들어질 거야. 근데 이때도 매도 타이밍 또 잡으셔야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때 이 타이밍을 잘 잡으시기가 어렵다고 좀 판단이 되어져요. 왜? 여러분들이 장중에, 장중에 뭐 실시간으로 뉴스 보면서 하나요? 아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최소한 이 텔레방만큼만이라도 들어와 달라고 계속 부탁드리는 거고 애원해드리는 거고, 지금 제가 강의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모바일 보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캔들을 보면서 매매하실 수 있게 강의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절대 지금 구간에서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겁니다. 자, 일단 HLB 공매도 물량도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들 지금 최종 흐름을 보면은 HLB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사백삼십만 주까지 쌓여 있고요. 금액 같은 경우에는 이천억이 쌓여 있습니다. 이천억에 대한 공매도 물량 반드시 소화하는 흐름이 나와야겠죠. 자, 그러면 쐈다가 공매도 같이 익절치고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올라가는 흐름 잡아낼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대차 거래량이 지금 사백만 주가 쌓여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면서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이상은, 아, 더 이상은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실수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꼭 텔레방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문자로요. 입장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주말 중에 여러분들한테 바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미 이천 분이 넘게 하고 계시니까 안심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지금부터는 여러분들한테 이 상법 개정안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자, 그래서 상법 개정안이 뭐냐면 여러분들 이재명 대표가 코스피 시장 얼마까지 만든다고 했었죠? 오천의 시장을 만들어낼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렇게 되면서 지금 민주당 쪽에서도 상법 개정안 재발의는요, 유예 없이 즉시 실행을 한다 이야기가, 이야기가 나왔고, 지금 기업들 자체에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대주주 입장에서도 해당 기준치에 미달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종목이 상폐까지도 갈 수 있는 위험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알오이랑 이 피비알 쪽에 대한 이 수급을 올리기 위해서는 주가를 어떻게 해야 돼요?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야. 제가 이 선정해 온 기업들은요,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지켜봤고 제가 십오 년 이상 주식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큼은 최대, 최소입니다. 여러분들 최소 다섯 배 이상 갈 수 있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가져온 종목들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 종목들 보시면서 같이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 또 기회가 왔을 때 놓치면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제 개인 번호니까 히든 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텔레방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브리핑을 드리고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주말에 강의를 드리고 있어요. 이 부분이 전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 캔들을 보는 방법, 크기, 그리고 흐름, 그 다음에 이 힘의 균형과 파동 등 여러 가지 것들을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캔들들을 보시고요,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어떻게 해야 돼요? 올라, 아, 그러니까 올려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제가 주말마다 삼십 분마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른 때는 라이브 방송 참여하라고 강요 안 해요. 근데 이 주말만큼은 여러분들 제가 길게도 안 해요. 길어야 삼십 분에서 육십 분이에요. 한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혹은 네 시에서 다섯 시 이 사이 하고 있으니까요. 주말에 이 여가 보내시다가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주식으로 평생 먹고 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꼭 이 강의만큼은 필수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입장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텔레방 링크 바로 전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꼭 문자 남기셔서 함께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